몸 풀고 있나 지금?
네.
가자. 29도 대충 정도 되지 지금?
네, 지금 바람 한 점, 아니 구름 한 점 없는 29도. 시작했죠 저거.
실외 달리기 갑니다. 3, 2, 1.
먼저 가세요.
얼굴은 못 찍겠는데 이게 전면 카메라가 박살나갖고.
전면 찍고 있어요?
어, 전면밖에 없어 카메라가.
천천히 될 거예요 오늘?
어, 천천히. 나 항상 천천히. 러닝 며칠 차지 니가?
저 이제 3일차.
3일차.
<laughs> 부담스러운데요.
<laughs> 어차피 힘들어서 많이 못 찍는데 좀만 끊었거든. 네 메인으로 올려줄게.
아, 자세 괜찮나요?
<laughs> 보자. 어, 괜찮네, 괜찮네. Midfoot 괜찮네.
곧 나와요.
<laughs> 어. <laughs> 네 이름이 뭐지?
예?
<laughs> 나이는 나이만.
아, 저 지금 28입니다.
아, 28. 어디 출신이지?
저 경남 거창 출신.
어, 거창이면 누구 있더라?
아, 됩니다.
아, 오케이, 그만. 오케이.